마음을 편안히 귀는 열어두세요. 건강과 지혜가 흐르는 오디오북 시간입니다. 꿀은 인류가 자연에서 얻은 가장 오래된 선물이자 세대를 넘어 건강을 지켜온 귀한 식품입니다. 달콤한 맛 때문에 흔히 단순한 감미료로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꿀은 그 속에 수많은 영양과 치유의 힘을 담고 있어 예로부터 약으로도 쓰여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파라오의 무덤에서 꿀 단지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수천 년이 지났음에도 꿀은 썩지 않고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는데 이는 꿀이 가진 놀라운 항균력과 보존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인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꿀을 단순히 먹거리로만이 아니라 생명의 힘을 간직한 특별한 보물로 여겼습니다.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꿀은 귀하게 쓰였습니다. 삼국시대와 고려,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꿀은 임금께 바치는 진상품이었고 귀한 손님을 맞이할 때 특별한 음식에 넣는 재료였습니다. 꿀은 단맛을 내는 동시에 피로를 풀고 기력을 보충하는 효과가 있어 왕실과 사대부가에서도 귀하게 여긴 자연의 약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꿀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을까요? 꿀의 주성분은 포도당과 과당으로 우리 몸이 즉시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는 단순당입니다. 그래서 꿀을 섭취하면 빠르게 기운이 나고 피로가 해소됩니다. 하지만 꿀은 단순히 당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효소가 함께 들어있어 몸의 균형을 돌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꿀 속의 효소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 꿀에는 항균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오래 두어도 상하지 않고 예로부터 인후통이나 기침을 완화하는 데 쓰여왔습니다. 목이 아프거나 쉰 목소리가 날 때 따뜻한 물에 꿀을 타 마시는 민간요법은 지금도 많은 분들이 즐겨 활용하는 지혜이지요. 시니어분들이 주목해야 할 부분은 꿀이 가진 빠른 에너지 공급 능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력이 쉽게 떨어지고 피로가 오래 가는데 이럴 때 꿀 한 숟가락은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금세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도 꿀은 부담 없이 흡수되어 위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또한 꿀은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설탕과 달리 꿀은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일부 연구에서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물론 당뇨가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지만 적당량의 꿀은 오히려 건강관리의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꿀은 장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꿀 속 올리고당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니어분들이 자주 겪는 변비나 소화 불량에 꿀물이 도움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미지근한 물 한 컵에 꿀을 타서 마시는 습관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게 합니다. 피부 건강에도 꿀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작은 상처에 꿀을 바르면 항균 작용으로 세균 감염을 막고 치유를 촉진합니다. 건조한 피부에 바르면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어 요즘도 천연 화장품 성분으로 널리 활용됩니다. 예전에는 입술이 트거나 발뒤꿈치가 갈라질 때 꿀을 발라 관리하는 지혜가 전해졌는데 지금도 충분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민간에서는 기침이 심할 때 꿀과 배를 함께 끓여 먹었고 소화가 약한 사람에겐 꿀죽을 끓여주었습니다. 또 밤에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따뜻한 우유에 꿀을 넣어 마시며 숙면을 돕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꿀은 단순히 음식 재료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건강을 지키는 천연 약방이었습니다. 그러나 꿀은 그저 만능 약으로만 여겨져서는 안 됩니다. 꿀도 결국은 당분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체중 증가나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한두 스푼 정도 꾸준히 조금씩 즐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또한 꿀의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꿀은 습기와 고온에 약하기 때문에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어야 합니다. 금속 숟가락보다는 나무나 도자기 숟가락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이는 금속이 꿀 속 효소와 반응의 성분을 변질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꿀을 고를 때는 반드시 순수 꿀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중에는 물엿이나 설탕을 섞은 제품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굳는 결정 현상이 나타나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꿀 특유의 향과 진한 점성이 살아있는 꿀이야말로 진짜 꿀입니다. 꿀은 단순한 단맛을 넘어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달래주고 건강을 지켜온 자연의 선물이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꿀이 꽃과 지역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현대의학이 꿀의 가치를 어떻게 밝혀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꿀은 꽃과 지역에 따라 맛과 향, 색깔이 다릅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입맛의 취향 문제가 아니라 성분과 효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어떤 꿀을 고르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받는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카시아 꿀입니다. 색이 맑고 투명하며 맛이 순한 것이 특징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부드럽게 흡수되어 소화에 부담이 적고 차에 타도 맛을 해치지 않아 가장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꿀입니다. 반면에 밤꿀은 진한 갈색의 쌉싸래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그 깊은 맛이 주는 매력이 큽니다. 밤꿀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액순환 개선, 간 기능 보강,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에게는 약꿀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며 기력 회복과 혈관 건강을 위한 꿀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생화 꿀은 이름 그대로 다양한 들꽃에서 꿀벌이 채집한 것입니다. 계절과 지역에 따라 맛과 향이 달라지며 다양한 영양 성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풍미가 있어 한 숟가락만 먹어도 꽃밭의 향기가 퍼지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또 일부 연구에서는 지역에서 나는 꽃의 꿀을 소량 섭취하면 계절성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 특산으로 알려진 꿀들이 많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상큼한 향의 밀감꿀이 생산되고 이는 기분을 상쾌하게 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솔잎에서 얻은 솔꿀은 특유의 진한 향이 있어 호흡기 질환 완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세계적으로는 뉴질랜드의 마누카꿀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마누카꿀에는 메틸글리옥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해 위염, 위궤양, 헬리코박터균 억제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꿀로 불리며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꿀은 종류마다 고유의 성격을 지니고 있어 마치 사람마다 다른 개성을 가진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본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 필요에 맞는 꿀을 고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현대의학 연구는 꿀의 가치를 더욱 과학적으로 밝혀내고 있습니다. 우선 꿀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과 같은 성분이 활성산소를 억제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눈과 관절, 혈관이 약해지는 데에는 활성산소가 큰 영향을 미치는데 꿀이 이를 완화해줄 수 있는 것이지요. 꿀은 또한 항균 항염 작용이 뛰어납니다. 예로부터 상처에 꿀을 발랐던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염증을 완화하여 상처 회복을 돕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특정 꿀을 상처 치료용 연고나 드레싱으로 사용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피부 회복이 느려 고민하실 때 꿀은 자연이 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위 건강에도 꿀은 큰 도움을 줍니다. 꿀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 분비를 조절하며 위 속 헬리코박터균 억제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만성 위염이나 속쓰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꿀을 찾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꿀은 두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꿀 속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기억력 감퇴와 인지 저하를 늦추는데 꿀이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꿀이라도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꿀은 당분이므로 많이 먹으면 체중이 늘거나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의사와 상담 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만 일 세 미만의 아기에게는 절대 꿀을 먹여서는 안 됩니다. 꿀 속에는 드물지만 보툴리누스균 포자가 있을 수 있는데 영아의 장에서는 이를 처리하지 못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손주를 돌볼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입니다. 또 꿀은 고온에서 가열하면 영양 성분이 파괴됩니다.
뜨거운 물에 바로 넣는 것보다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에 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 특유의 효소와 항산화 성분은 사십 도 이상에서 약해지기 때문에 너무 뜨겁지 않게 섭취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의약품과의 상호작용도 주의해야 합니다. 혈당 조절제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꿀 섭취 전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꿀은 반드시 순수 꿀을 선택해야 합니다. 값싼 가짜 꿀은 물엿이나 설탕을 섞어 만든 경우가 많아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좋은 꿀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하얗게 굳는 결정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는 꿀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듯 꿀은 올바른 방법으로 선택하고 적정량을 꾸준히 즐길 때 진정한 건강의 힘을 발휘합니다. 꿀은 단순한 단맛을 넘어 몸과 마음을 지키는 자연의 보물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꿀을 활용한 전통적인 민간요법과 건강 레시피, 그리고 시니어분들에게 알맞은 섭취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꿀은 오랜 세월 동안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약으로, 그리고 삶의 지혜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생활 속에는 꿀을 이용한 다양한 민간요법이 전해 내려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배꿀찜입니다. 기침이나 가래가 심할 때 배속을 파내 꿀을 넣고 찐 뒤 즙을 마시는 방법이지요. 배의 진액과 꿀의 항균 성분이 만나 목의 통증과 기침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도 환절기나 겨울철에 많은 분들이 애용하는 가정요법입니다. 또한 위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꿀죽이 권장되었습니다. 쌀을 곱게 끓여 만든 죽에 꿀을 넣어주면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기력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 병에 걸렸을 때 어머니가 끓여주던 꿀죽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회복을 돕는 약식이었습니다. 불면증이나 신경이 예민할 때는 꿀 우유가 전통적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따뜻한 우유에 꿀을 한 숟가락 넣어 마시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숙면을 도와줍니다. 시니어분들이 자주 겪는 수면 장애를 완화하는 데 좋은 방법입니다. 피부 관리에도 꿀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건조하거나 상처가 생긴 부위에 꿀을 바르면 보습과 항균 효과로 회복이 빨라집니다. 입술이 트었을 때 바르는 꿀, 발뒤꿈치 갈라짐을 완화하는 꿀은 지금도 유용한 생활지혜입니다. 이처럼 꿀은 민간요법 속에서 몸과 마음을 달래주고 회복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현대 시니어분들이 생활 속에서 꿀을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몇 가지 레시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꿀 생강차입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꿀에 재워두었다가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손발이 차고 기력이 약한 분들에게 좋은 음료입니다. 둘째, 꿀 레몬수입니다. 레몬의 상큼함과 꿀의 달콤함이 어우러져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더운 여름철 갈증 해소에 좋고 비타민씨와 꿀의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꿀 견과류 간식입니다.
아몬드, 호두, 잣 같은 견과류를 꿀과 버무려 소량씩 드시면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 간식으로 훌륭합니다. 넷째, 꿀 요거트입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꿀을 곁들이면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섯째, 꿀 배즙입니다. 배와 꿀을 함께 달여낸 배즙은 목 건강에 좋고 환절기에 기침이 잦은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따뜻하게 마시면 목을 편안하게 하고 차게 마시면 갈증을 해소합니다. 이렇듯 꿀은 단독으로도 다양한 식재료와 어울려도 그 빛을 발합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분들이 꿀을 즐길 때 특히 기억해야 할 섭취 습관은 무엇일까요? 첫째, 소량씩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당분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스푼, 티스푼으로는 세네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는 습관이 좋습니다. 장을 깨우고 신진대사를 돕습니다. 다만 위산 역류가 있는 분은 공복 섭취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너무 뜨겁게 가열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십 도 이상에서는 꿀 속 효소와 항산화 성분이 약해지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에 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넷째, 약물 복용 중일 때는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혈당 조절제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경우에는 꿀 섭취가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품질 좋은 꿀을 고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진짜 꿀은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굳는 결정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 향이 은은하고 점성이 있어 숟가락으로 떠올렸을 때 천천히 끊어지지 않고 늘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꿀은 단순히 몸의 건강만이 아니라 마음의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달콤한 맛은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시켜 기분을 좋게 하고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이나 무기력이 찾아올 때 꿀 한 숟가락의 달콤함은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하는 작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은 공동체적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꿀벌 수만 마리가 협력하여 만들어내는 꿀은 화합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꿀은 이웃과 나누는 귀한 음식이었고 함께 건강을 기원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이웃과 꿀차 한 잔을 나누며 담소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꿀은 음식이자 약이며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꿀은 과거의 향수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건강을 지켜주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꿀의 역사와 효능부터 종류별 특징과 현대 연구, 그리고 민간요법과 레시피까지 차근차근 살펴보았습니다. 꿀은 달콤한 맛을 넘어 삶을 풍요롭게 하고 건강을 지켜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꿀 활용법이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웃에게 소중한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